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성내는 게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신 다음에 요나가 거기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반응입니다. 말 대신 행동으로 자기 의사를 표현하는 겁니다. 요나는 끝까지 수용할 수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처분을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뛰쳐나가 버린 거예요. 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냐면 탕자의 비유에 보면 저가 노하여 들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큰아들은 화가 나가지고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이렇게 말합니다. 기뻐하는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데 그게 꼴보기 싫어갖고 큰형은 나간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 형을 데리러 나간 겁니다. 거기서 아버지가 권면해요. 오늘 말씀은 탕자의 귀환을 환영하던 잔치에 참여하지 않고 집 밖으로 뛰쳐나가 버린 큰아들에게 나아가서 또다시 권유하는 아버지의 모습으로 읽어야 비로소 이 말씀이 아, 이런 뜻이구나 온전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처분을 인정하지 못하는 거역하는 요나를 깨닫게 하시려고 또 하나의 에피소드, 마지막 단락이 붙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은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현장에서 직접 체험해보고 만져보고 먹어보면서 체험학습을 하는 거예요. 이 체험학습을 통해서 요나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 좋은 말로 해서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께서는 혹독한 체험을 통해서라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완고한 백성들을 깨우치시는데 자주 쓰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뭐냐면 광야입니다. 메마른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깨닫게 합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육 절 팔 절 이제 하나님께서 요나를 어떻게 교육하시는가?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준비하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 가지 도구가 나와요. 하나는 박넝쿨, 하나는 벌레, 한 뜨거운 열풍. 이걸 다 누가 준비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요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요나를 위해서 시원한 박넝쿨도 허락하셨고 더불어서 벌레와 뜨거운 동풍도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도 베푸시지만 때로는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갈 때 징계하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축복도 주시고 재앙도 내리신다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나님은 절대 재앙은 안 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이 코로나십구 재앙이 찾아오니까 이걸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맨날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복만 주신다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 재앙이 오니까 이 재앙이 왜 왔는지를 설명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분명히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요나를 위해서 박넝쿨도 준비하셨고 동시에 뭐도 준비하셨어요? 벌레와 열풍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는 겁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오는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사십 년 동안 누가 걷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걷게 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느냐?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요나만 이런 처지에 있는 게 아니라 많이 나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어디가 있었습니까? 미디안 광야에 있었잖아요. 미디안 광야가 모세를 만드는 거예요. 위대한 지도자를. 다윗도 골리앗을 물리치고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 받은 다음에 바로 남유다의 왕으로 취임한 게 아닙니다. 광야를 경험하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유대 광야에서 사십 일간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고요. 사도 바울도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난 다음에 곧바로 전도 시작한 게 아닙니다. 아라비아 광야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는 광야의 과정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지금 요나를 훈련하시고 변화시키시고 계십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요나가 이 박넝쿨로 인해서 어땠다는 겁니까? 이 박넝쿨로 인해서 심히 기뻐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심히 기뻐했다. 그리고 반면에 또 이어지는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또 벌레를 보내가지고 하루 만에 이 박넝쿨을 탁 시들게 하시니까 요나가 혼곤하고, 또 열풍, 뜨거운 바람까지 보내니까 요나가 혼곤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다. 원망합니다. 변덕스러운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조금 자기에게 좋은 일이 탁 생기면 박넝쿨을 보내주시면은 탁 심히 기뻐했다가 시드는 벌레를 보내시고 열풍 뜨거운 바람이 오면 아, 내가 뜨거워서 죽겠다는 거야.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다. 이 말을 요나가 자주 합니다. 극단적입니다. 좋을 때는 막 좋았다가 싫으면은 막 싫어해요.
이런 모습을 우리 속담으로 뭐라고 그럽니까? 변덕이 죽을 듯해요. 출애굽에서 광야를 통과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주 하는 모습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일 절로 십오 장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베푸신 큰 일을 보았으므로 홍해를 가르셨거든요. 그리고 말과 그 뒤에 오던 전차를 다 물에 가두시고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믿었더라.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쭉 이어집니다. 그 찬송이 십오 장 전체에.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시니까, 박넝쿨을 주시니까 막 기뻐하는 거예요. 이 찬양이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이라는 찬양이 바로 이 장면을 묘사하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는 장면. 그런데 이 홍해를 경험한 기적을 체험한 후에 작심 삼 일이에요. 삼 일 지나고 마라에 가니까 마실 물이 없거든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뭐 합니까? 그 찬송하던 입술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요. 이스라엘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선 때와 같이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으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려 죽게 하는도다. 죽겠다는 거예요. 죽겠다는 거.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이에요. 그 조상의 그 후손입니다. 박넝쿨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막 좋아하고요. 벌레와 열풍을 보내면 죽겠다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만나면 할렐루야 찬송하고 막 좋아서 어쩔 줄 몰라요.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입이 뚝 나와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게 요나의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과연 그 사람들만 그런 것 같으세요? 이런 신앙생활을 뭐라고 그러냐면 소위 양은 냄비 같은 신앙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금방 뜨거워졌다가 금방 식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형편 따라 흔들리는 신앙이 아니라 말씀 따라 흔들리지 않는 한결같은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이건 어디에 달려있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있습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면 환경을 바라보면 반드시 실망하게 돼 있어요. 사람을 바라보면요 반드시 실망하게 돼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변함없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위에 서면 어떤 상황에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구 절 말씀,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박넝쿨로 인해서 성내는 것이 어찌 합당하냐. 그랬더니 요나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요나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합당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요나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려고 그걸 보여주시는데 아직도 마음에 분이 나가지고 내가 이 박넝쿨 때문에 화내는 거 죽을지라도 이게 합당하다는 거예요. 야, 대단하죠. 좋은 의미의 대단한 게 아닙니다. 거역하는 게 대단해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그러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셨더니 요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 불순종해서 다시스로 갔잖아요. 삼 장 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 요나에게 임하니라. 그렇죠. 물고기 뱃속에서 좀 변화돼가지고 전하러 가잖아요. 근데 그 길이 삼 일 길인데 요나는 며칠 전도합니까? 하루 전도에 하루. 대충 한 거예요, 대충. 요나가 이래요. 억지로 한 거예요, 억지로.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요나가 또 하나님께 거역하죠. 사 장 구 절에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그랬더니 내가 죽어도 이 성내는 게 합당하다는 겁니다. 아, 지독한 인간이야 진짜. 요나 참 지독한 사람이에요. 이러기도 힘들어요. 끝까지 완고하게 고집을 부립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별명을 붙였었어요. 야, 이 백성은 목이 곧은 백성이다. 완고하고 고집스럽다는 거예요. 요나는 그 조상의 그 후손이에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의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나의 이적을 보고도. 뭘 봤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 내리신 것을 봤습니까? 못 봤습니까? 열 가지 재앙을 다 본 거예요. 홍해를 가르시는 것도 봤죠. 만나와 메추라기도 먹었잖아요. 하늘로부터 주시는 양식도. 그런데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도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한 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 왕 바로보다 더 완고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 사람들이 성경의 주인공들입니다. 왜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택하셨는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완고함의 끝판왕입니다. 사실 이런 요나의 모습은 남의 얘기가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끊임없이 거역하고 고집스럽게 변하지 않는 우리들의 자화상은 아닌가 돌아볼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저 같았으면요, 더 이상 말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게 제일 무서운 형벌이거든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또 말씀하세요. 십 절에 보니까 그렇죠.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다시 말씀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 절입니다. 내가 수고도 아니했고 배양도 아니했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박넝쿨을 나게 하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요. 요나를 위해서. 그리고 이 박넝쿨을 하루 만에 시들고 망하게 하신 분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관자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삶의 주관자라는 고백은 주님이라는 고백입니다. 입술로 주여 주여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분을 주님으로 모시는 거예요. 물질의 주관자, 건강의 주관자, 생명의 주관자, 자녀의 주관자, 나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의 근본이잖아요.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아멘입니까? 이걸 믿는 게 신앙이잖아요. 이 신앙을 뭐라고 그럽니까? 이걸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에요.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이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광야로도 인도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이 믿음을 주시려고 이삭을 바치라고 그러셨고, 그걸 지금 요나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겁니다. 요나가 잘 안 배우려고 그래요. 앗수르는요, 그 악독이 하나님께 상달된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그런데 앗수르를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앗수르를 망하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앗수르에게 불을 내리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불을 내리기 않으실 수도 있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삶의 주관자신데 지금 요나가 거기에 합당하냐 마냐를 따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포도원 품꾼이 포도원 주인한테 부당하다는 거예요. 왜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주냐는 거예요. 품꾼인 네가 왜 포도원 주인인 것처럼 판단하냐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요나처럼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 요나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 앗수르 사람들은 죽어 마땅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 이것을 심판과 정죄, 판단. 지금 이걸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요나가 하고 있는 거예요. 요나가. 이거 원래 누가 하는 건데? 하나님의 권한이거든요. 중요한 거는 요나처럼요, 이렇게 다른 사람, 타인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것도 신앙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종교의 이름으로 멸시하고 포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요나만 그런 게 아니에요. 독실하다는 건 나만 옳다는 독선으로 변질되면 안 됩니다. 지금 요나가 거기에 빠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특권의식, 선민의식, 장자의식, 차별의식. 그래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겁니다. 이 판단의 대표적인 인물이 성경에 나오죠. 누굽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원래 뭐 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는 사람들. 그걸 잘 믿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뭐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일이고 내가 괴수 중에 괴수였다는 걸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근데 자기는 그게 잘 믿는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게. 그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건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물론 누구든지 내가 핑계치 못할 것을 남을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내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멘. 나와 다른 죄인이든 이방인이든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럴 권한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어요. 이 판단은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판단을 지금 누가 하고 있어요? 요나가 하고 있거든요. 이걸 뭐라고 그럽니까? 이걸 월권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처럼 판단하는 거예요. 이게 틀렸다. 이건 맞다. 이건 될 거다. 이건 절대 안 된다. 이건 불가합니다. 공의롭게 판단하시는 하나님께 맡기는 지혜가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최종적인 판단을 유보하는 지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판단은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심판대에 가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지, 누가 살릴 사람인지 죽일 사람인지 의인인지 악인인지 그걸 누가 판단합니까? 그런 불의한 자들이 판을 치고 하나님의 정의가 땅바닥에 떨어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핍박을 받는데 가만히 있으란 얘기입니까? 별 걱정을 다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시퍼렇게 살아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정의롭게 보응하신다니까요. 그걸 못 믿으니까 자기가 나서가지고 하나님 노릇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심판하십니다. 할렐루야. 마치 진리의 수호자, 정의의 사도인 듯 재판장 행세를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요나가 그거라고 있는 겁니다. 신앙의 본질은요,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성찰하는 도구입니다. 내 중심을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세워나가는 거지, 이거 가지고 다른 사람 정죄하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잘못하는 사람 보면 저러면 안 되겠다, 난 저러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내가 믿는 대로 살아내면 돼요. 삶으로 증명하면 되는 거지, 그걸 가지고 싸울 필요도 없어요. 최종 결재는 하나님께서 결정권이 있는 거잖아요. 삶의 주관자한테. 적어도 교회 일은 그렇게 해야 돼요. 교회 일은. 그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십일 절이에요. 요나는 자신이 머리로 쏟아지는 강렬한 태양을 막아주는 박넝쿨을 아꼈다 그래요. 이 아꼈단 말이 히브리어로 보니까 불쌍히 여기다, 소중히 여겼다는 거예요. 내 머리 위를 덮어주는 이 박넝쿨이 너무 귀하고 소중한 거예요. 반면에 니느웨 성읍에 거하는 무수한 생명들 가운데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 어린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거기 육축과 양떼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늘에서 뭐가 내렸습니까? 유황불이 떨어졌잖아요. 유황불이 떨어져가지고 몰살당하는 그 잔혹한 광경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자기 초막을 쳐놓고 그걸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되나. 자기 머리에 햇볕이 내려찌는 거는 그거를 그렇게 심히 싫어하면서 니느웨 백성들 좌우를 분별치 못하는 십이만 명이 몰살당하는 거 왜 이걸 하지 않았냐고 해서 지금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요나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니느웨 백성들은 천벌을 받아 마땅한 놈들이다. 한마디로 니느웨 사람들의 생명을, 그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한낱 박넝쿨만도 못한 존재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런 요나의 태도가 합당한지를 묻고 있는 겁니다. 너 지금 성내는 게 합당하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합당합니까? 소위 믿음이 있다는 사람이 누군가를 정죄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천벌을 받는 것을 고소하다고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그 태도가 합당합니까?
하나님께서 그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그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는데 그걸 보면서 화가 나는 거예요. 신앙의 이름으로 저지르는 요나의 이기적이고 파렴치한 실상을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야, 어떻게 인간이, 예언자가 혹은 신앙인이 저럴 수 있을까? 인류 역사 속에서요, 신의 이름으로, 신앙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수히 행해져 왔고 지금도 자행되고 있습니다. 자기가 믿는 게 옳고 저 사람 틀렸다고. 나만, 우리 가족만, 우리 교회만, 우리 나라만, 지금 이런 신앙에 빠져 있는 거예요. 지금 요나는 이기적인 신앙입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 적대국이에요. 원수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원수를 사랑해라. 왜 원수를 사랑해야 되냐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오 절에 나오죠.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이루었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원수는요, 또 다른 이름의 이웃입니다. 운명 공동체입니다. 영광도 부끄러움도 같이 받는 한 몸인 줄로 믿습니다. 타인의 생명을 내 머리에 박넝쿨만큼도 못하게 여기는 이유는 내로남불이라고 요즘 많이 얘기하는데 기본적 자기 귀의 오류라고 그러는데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고 생각하는 태도입니다. 다른 사람한테는 눈에 티끌을 보고 정죄하고 내 눈 속에 있는 대들보는 못 보는 그런 심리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거는 복수하란 얘기가 아닙니다. 이 무서운 법을 왜 주셨냐면 생명의 등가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그러는 겁니다. 내 생명이 소중하면 다른 사람의 생명도 그만큼 소중한지 알라는 겁니다. 내 자식이 소중하면 남의 자식도 그만큼 동일하게 소중한 줄 알라는 거야. 내 물질 소중하면 남의 물질 소중한 줄 알고, 내 헌신, 내 봉사가 귀하면 다른 사람 봉사도 귀하게 생각해야 돼요. 내가 하는 건 대단한 거고 다른 사람 하는 건 당연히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해요. 요나 같은 신앙입니다. 황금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라. 아무리 큰 죄를 저지른 죄인이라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입장을 바꿔서 그게 내 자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요나처럼 이럴 수 있습니까? 내 부모의 문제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했겠어요? 내 형제라면 그렇게 했겠습니까? 요나의 이름이 뜻이 비둘기란 이름의 뜻입니다. 그런데 요나의 하는 행실은 매 같습니다. 우리가 평화주의자를 비둘기파라고 그러고 막 강경한 폭력주의자를 매파라 그러잖아요. 겉으로는 비둘기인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매로 바뀌는 겁니다. 입술은 사랑을 말하는데 결정적인 위기의 순간이 생기면 남이 어떻게 되든 말든 한 사람 인생 망치는 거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아프리카의 굶주린 아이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린다고 그러면서 자기 옆에서 눈물과 고통을 흘리는 사람은 돌보지 않는 겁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십일 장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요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다섯 번째 명령이자 마지막 말씀입니다. 요나서는 이제 여기서 끝납니다.
더 말씀이 없어요. 요나는 과연 이 하나님의 최종적인 권면, 이 말씀을 듣고 돌이켜서 순종했을까요? 아니면 거역하며 나갔을까요? 어떻게 했을 것 같으세요? 이거를 지금 요나서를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요나서는 열린 결말이에요. 너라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너 계속 요나처럼 그런 신앙에 있을 거냐, 아니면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 회개의 복음으로 돌아올 거냐, 그걸 묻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시종여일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아요. 하나님의 뜻은요, 시종일관이에요. 똑같아요. 어느 말씀을 펼쳐 읽든지, 뭐 창세기를 보든 요한계시록을 보든 오바댜를 보든 요나서를 보든 아모스를 보든 호세아를 보든 똑같아요. 하나님 말씀의 메시지는 뭡니까? 비록 악독한 죄인이라도 이방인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올 때 은혜와 긍휼로 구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설령 그가 스스로 의롭다 여기고 택하신 선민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위대한 일을 주님을 위해 했더라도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멸망한다는 겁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어떻게 됐습니까? 불행하게도 이스라엘과 남유다는 회개치 않아서 멸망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와 긍휼로 용서함 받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